음, 이거 몰라, 뭐일라나? 그냥 약간 시스템 설명해주고 콤보 보여주는 거일라나? 이랬는데 막 신캐릭 아니야? <laughs> 그럼 진짜 지리겠다. 오, 콤보 무비. 오. 우와, 야, 씨, 몇 대 때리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야, 공중에서 원래 heat engager. 아, 히트 대시구나, 저거. 히트 대시는 되지. 음. 아, 히트 대시 이용하면 근데 콤보 루트가 진짜 다양하다. 히트 대시. 그러니까 이미 engager 킨 상태로, 그러니까 히트 상태 돌입한 상태로 콤보 때릴 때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를 보여주는 거죠. 어, 장난 아니다. 근데 벽몰이가 안 좋아진 건 맞는데 그걸 히트를 통해서 다시 커버를 할 수가 있네. 이야, 완전 멀리 가는데 이러면? 이거 일부러 내려 찍은 거지 더 멀리 보낼 수 있거든요. 기존 루트가 있어가지고. 라스 해봐서 알고 있는 내용인데. 오, 준 콤보 궁금하다. 이야, <laughs> 아니 콤보 세븐보다 더 길게 때리는 거 아니야 이러면? 히트를 킨 상태면? 아니 좋은데 이번 영상? 아니 이게 진짜네. 브라이언보다 이게 이게 더 진짠데? 보여주네. 이런 식으로 때릴 거다라는 걸. 오, 리로이 콤보 궁금하다. 야, 저거에 heat engager 줬었어? 저 히트 대시 되는 기술들은 다 heat engager 기술이란 말이죠? 우와, 브라이언? 우와, 뭐 뺑그리에서 뭐 저런 것도 생겼냐? 야씨, 야 브라이언 영상에 나온 것만 해도 좋은 거 많은데, 와, 콤보에서도 좋은 거 보여주네. 야, 아니 좋은데? 이번 영상 좋은데 진짜? 아니 뭐 급하게 만든 거 치곤 진짜 근데 좋아요.
はい、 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えっととりあえずあの。
아, 좋았습니다.